LCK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LPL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오늘은 LPL 이적생들의 근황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먼저 웨이보의 더샤이입니다. 더샤이는 전 수닝 현 웨이보로 이적했는데요. 데뷔 전 WE전에 중간중간 많이 잘리기는 했지만 한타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Forget the Nexus! Forget the Nexus, Lyric! Angel needs to kill him. He goes into GA. Nexus exposed. The Shy taking down Pew Pew. Finally, are we
2세트에는 오랜만에 더샤이가 farming만 하다가 게임을 이기는 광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까지는 행복노를 하고 있습니다. FPX에는 고리와 클리드가 들어갔고 FPX의 주축 선수들이 나가며 팀이 약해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개막전 RNG전부터 FPX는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며 강력한 우승 후보 RNG를 2-1로 잡아버립니다. 고리는 약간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LWX는 작년보다 폼이 올랐고 이후 LNG AL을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잡아내며 현재 3승 0패로 공동 1위입니다. VO에는 루키와 리치가 이적했는데요. 역시나 2승 0패로 5위 좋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RA전 루키와 리치가 출전해 두 선수의 합이 굉장히 잘 맞는 모습을 보여주며 둘이서 hard carry를 했습니다.
Invincible moving forward as another bubble goes through. It's on to stay, but I don't think the follow-up is there. Karsa, in the meantime, just starts on the rest of the team. And suddenly V5 blast themselves into this game. Piu in the middle of everyone. Rookie looking for more in the backline, jumps forward and finishes Stay. The double kill. And I sure hoped Zoe would win.
Oh my God.
And boy, is she! The
루키는 23세트 MVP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중간중간 마법공학 정거장으로 들어가서 사망하거나
Die, and there's Karsa now taking the next kill of his own death, going down. Rich has to back himself away, and oh no, he's going to jump straight on top of it. He's going to get Hexgates to death.
시작템을 안 사오는 등 웃음과 실력 모두를 잡은 플레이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루키와 리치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폼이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BLG로 이적한 우지입니다. BLG는 현재 개막 이후 2연승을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우지는 도고에 밀려 한 경기도 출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지의 복귀전 scrim이나 솔랭 등에서 좋은 얘기들이 많이 들려왔지만 결국 2년 만에 프로 생활이기도 하며 이제 나이도 많은 편에 속하고 있기에 많은 우려가 있었는데 결국 우려대로 아직까지 경기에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LNG에는 도인비가 들어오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RA전에는 치열한 경기 끝에 2-1로 승리하며 데뷔전 치렀고 IG전 1세트에는 타잔이 2세트에는 도인비가 나란히 MVP를 차지하며 승리했습니다. 타잔의 폼은 역시 건재했고 도인비 역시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LPL 이적생들의 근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